음, 안녕하세요. 순희김이에요. 부산가시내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이에요. 여러분 추워요. 아침에 엄청 추워요. 어, 이 추운 날씨에 여러분들과 또 약속한 부산가시내 오늘은 <clears throat> 이 절을 불러드린다고 했는데, 어, 사실은 이 절은 일 절과 동일하고요. 음, 몇 가지, 몇 군데, 몇, 어, 한 군데만 틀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부산가시내 일 절을 잘 들어보시고, 어, 지금 일 절에서 지금 올라가면은 부산가시내가 옛날에 그 첫사랑을 한 그 남자를 그리면서 그렇게 <clears throat> 보고 싶어 하고, 때가 되면은 그 부산, 음, 그 지역을 찾아가서 그 남자하고, 어, 즐기던 그 시절을 생각하고 찾아가서, 어, 부둣가에 그, 어, 앉아있는 그 갈매기들이 자기를 다 반겨준다. 그래서 그 우선은 오늘은 가사를 제가 한번, 어, 불러봐 드릴게요. 음, 새벽찬 바람에 갈매기 울고 파도치는 부산항에 곱디고운 가시내가 첫사랑 님을 찾는 곳, 고향을 떠나와도 고향을 떠나가도. 가사가 <laughs> 노래를 안 하니까 그 가사가 지금 잘 생각을 안 나네요. <clears throat> 나무가 여기 나무가 좀 이렇게 예쁘게 생겼죠. 네, 여기 이 나무를 보시면은 나무가 이렇게, 어, 오늘은 멋지게 생겼어요. 이렇게 이중으로 나무가 이렇게 돼 있죠. 나무 모양이 여기가 이렇게, 어, 광교산 나무들이 다 예쁜데 이렇게 오늘은 나무가 이렇게 예뻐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, 어, 새벽찬, 어, 바람에 갈매기 울고 파도치는 부산항에, 네, 곱디고운 가시내가 첫사랑님을 만난 곳. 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노래를 간단하게 제가 불러봐 드릴 테니까요. 어, 일 절 똑같은 곡이지만은 한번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. 음. 새벽 찬 바람에 갈매기 울고 파도치는 부산항에 곱디고운 가시내가 첫사랑 님을 만난 곳. 손가락 보이죠? 고향을 떠나온 지 몇 해가 흘러도 꽃이 피면 나도 몰래 고향에 찾아왔다. 부둣가에 난 익은 갈매기 내 맘을 달래주네. 부산항 부둣가에 첫사랑님을 찾는 부산 가시네. 첫사랑님을 찾는 부산 가시네. 네, 감사합니다. 부둣가에 요그만 이거 이 절에 있거든요. 네, 오늘 여러분들 날씨가 추워서 아, 숨도 가쁘고요. 마스크 이렇게 끼니까 노래도 안 나오고요. 음. 어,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과 약속을 지켰으니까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오늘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사랑합니다.